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골미다TV의 다이아몬드 크레이지 윤영진입니다.
골드크레이지 손희철입니다. 오늘 이렇게 다이아몬드 원석, rough stone 이거를 이제 준비를 했는데, 전 세계를 다니면서 다이아몬드 원석에 대한 거래를 많이 하셨잖아요, 윤희 대표님께서.
원석? 그렇죠. 예.
요즘 코로나 시대에 좀 다들 기분도 우울한데 돈 번 이야기, 대박난 이야기, 뭐 재미난 에피소드 같은 거 좀 없을까요?
굉장히 많이 있죠.
예.
쉽게 해서 원석 하나로 뭐 10억도 벌고 20억도 벌고 뭐 이런 대박 사건들, 뭐 이런 에피소드들이 굉장히 많고요.
네.
사실은 그 전에 이제 오랜 세월이 지났을 때는 다이아몬드 원석에 대해서 잘 몰랐던 경우들이 많아요. 그 원주민들, 아프리카에서 대부분 많이 나오지만 그 짐바브웨라는 나라에서 애들이 진짜 이게 다이아몬드 원석인지 아닌지도 몰랐어요. 그리고 거무튀튀한 이런 돌들 같은 거를 갖다가 꼭 막 갖고 놀고, 그 당시에 뭐 사람들이 그거를 퐁퐁 같은 그런 세제 하고 다이아몬드 원석 이만큼씩 바꿨어요.
예.
그리고 애들한테는 과자 주고 바꿔오고.
그건 대박이네요.
예. 그래서 뭐 큰 돈을 벌었던 인도의 회사들도 있고요.
예.
또 한 가지 뭐 재밌는 이야기는 이제 이거는 실제로 있었던 일인데, 아프리카보다 인도네시아의 다이아몬드 광산이 있어요. 이 인도네시아 다이아몬드 광산에는 폰티아낙과 반자르마신이라는 두 군데의 광산이 있지만, 폰티아낙에서 실질적으로 한국 사람이 한 십 몇 년 전에 한 2천 몇백만 원 주고 다이아몬드 원석을 하나 샀습니다. 사실 그 분홍빛이 돌았던 다이아몬드 원석이었어요.
아, 핑크 다이아몬드가 됐구나.
그렇죠. 핑크죠, 나중에는. 근데 그거를 갖고 자기도 이제 잘 모르니까, 아, 요거를 이제 어떻게 팔까 하고 하다가 그거를 중국 사람이 10억 원 좀 넘게 사갔어요. 2,500만 원짜리 다이아몬드 원석을.
원석 상태로, 아, 원석에서 원석 상태로 이제,
예, 원석 상태로 사갔는데, 네. 근데 이제 그 중국 사람이 미국 사람한테 한 30억 넘게 팔았죠. 제 기억으로 한 36억 정도로 알고 있어요. 그 미국 사람이 미국으로 가져가서 그 다이아몬드를 커팅했습니다. 다이아몬드를 커팅해서 10캐럿짜리 이상의 purplish 핑크 다이아몬드가 나왔어요. GIA 감정서로 나온 거죠. 그래서 이게 홍콩의 그 보석 박람회, 홍콩 주얼리쇼죠.
예, 예, 홍주얼리쇼.
예, 거기에서 650만 불에 낙찰이 됐었습니다. 십몇 년 전 일이에요. 지금은 그거는 200억이 넘는 돌이에요. 그렇게 귀한 돌이 그 인도네시아 광산에서 나왔죠.
야, 그쵸.
처음 나온 게 한국 사람 손에서 그렇게 시작된 거예요.
야, 그거 근데 갖고 계셨으면은, 야, 근데 그거를 뭐 한국 분도 그거를 이제 연마해가지고 이렇게 하셨으면, 아, 진짜,
예. 엄청나죠. 엄청나죠. 예. 그렇죠. 근데 사실은 이제 겁도 났던 거예요.
그죠.
이거를 연마해서 그 핑크빛이 안 올라오거나, 원래 그 핑크 다이아몬드는 갈색기를 동반해요.
예. 네네. 예, 예.
예, 이게 뭐 2A 타입들이기 때문에 거의 이게 혹시 갈색기가 더 짙게 나왔을 경우에는 상품 가치가 없어지지 않을까라는, 예.
아, 손해 볼 수 있는 위험 요소가 분명히 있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2천 몇백만 원짜리를 십몇 억을 주겠다는데 거기서 안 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예. 야, 진짜.
예, 그랬던 에피소드가 하나 있죠. 참 재밌는 얘기죠. 예.
그 원석 딜러는 참 이렇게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좀 리스크도 있지만,
원석 하나 제대로 딱 사면은 그 인생이 바뀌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경험을 갖고 있던 원석 딜러들은 그 꿈을 쉽게 버리질 못하죠.
네. 네.
<laughs>
참 원석의 재밌는 매력인 것 같아요.
이 다이아몬드 원석에는 커다란 힘이 있어요, 사실.
네.
우리들은 다이아몬드 원석을 이렇게 딱 볼 때, 아, 이거는 내 거다. 이렇게 순간적으로 꽉 어떤 느낌이 와요. 그 돌은 꼭 홈런을 칩니다. 근데 막 속색인 돌은 끝까지 속색이에요, 다이아몬드.
국내에서도 뭐 이런 얘기 있고 외국에서도 여러 가지 얘기가 있는데 가짜 다이아몬드를 잘못 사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아, 원석, 가짜 다이아몬드 원석.
예, 예, 예.
사실 인터넷상에서 나오는 다이아몬드 원석들, 그 사진들은요, 대부분 가짜들이 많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실화로 있었던 일은, 제가 이제 다이아몬드 광산, 인도네시아 쪽에 광산에 있는데 전화가 왔어요, 긴급하게. 제가 아는 선배분이 다이아몬드 한 30년 이상을 하셨던 분인데 아프리카에서 다이아몬드 원석을 홍콩으로 가져갈 테니 그걸 감정해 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이제 급하게 비행기를 타고 홍콩에 갔습니다. 홍콩에 갔는데 이분이 딱 보자마자 윤 사장 많이 벌 생각하고 있어.
네.
대박이야, 대박 이거.
네.
그래서 이제 뭐 다이아몬드를 호텔에서 딱 꺼냈는데 이렇게 다이아몬드를 딱 잡고 제가 이렇게 루브로 되기도 전에 다이아몬드 원석 아닙니다라고 딱 놔버렸어요. 그분이 손을 덜덜덜덜 떠시더라고. 근데 그거는 토파즈였어요. 근데 이렇게 선수들 30년 이상씩 다이아몬드 장사를 했던 그런 분들도 이렇게 속는 경우가 흔하합니다.
무색의 토파즈. 그러니까 비전문가들이 다이아몬드 원석을 산다는 거는 진짜 위험하고 말도 안 되고 지금 이렇게 막 20년 정도 이상 30년 되신 분들도 이렇게 실수를 하는 거기 때문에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예. 위험한 일이죠. 위험한 일. 예. 예.
다이아몬드 원석은.
원석에 보면 이렇게 성장 마크가 있잖아요.
예, 예.
근데 사실 성장 마크 이거를 본 사람들은 다르고 원석에 이렇게 만지면 질감도 달라요.
예, 예.
그날 저도 처음 알았어요. 딱 잡는데 이거 원석 아닙니다 하고 딱 놨던 순간, 아, 내 손도 다이아몬드 원석을 이제 알고 있었구나. 이런 생각을 그때 처음 하게 된 계기죠.
네.
근데 그분이 이제 그거를 갖다가 감정소에 의뢰를 했는데 전부 다 토파즈로 판명됐습니다. 엄청난 돈을 손실을 보셨죠.
그러니까 항상 그 다이아몬드는 원석은 특히 더 이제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다이아몬드 원석을 이렇게 수입을 하셨는데 이 많은 다이아몬드, 이 원석을 어떠한 목적으로 하시려고 수입을 하신 건가요?
예. 주얼리로.
아, 그래서 이 앞에 나타났군요.
예, 예.
유럽에서 핫하다는 이런 원석을 가지고 다이아몬드 주얼리를 만드는 그런 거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예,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저희가 이제 원석이랑 원석 주얼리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다음 시간에 할까요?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